안녕하세요. 주와 함께입니다. 오늘은 어, 험담하는 사람, 비난하는 사람의 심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음, 이렇게 주위에 남 험담을 잘하는 사람들 있죠? 그런 사람들은 만날 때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, 또 그러지 않다가 어느 날 갑자기 특정인 한 명에게 꽂혀서 주구장창 그 사람만 욕하는, 흉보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그 모습을 보면 안 좋죠. 자꾸 사, 딴 사람 흉보고 그러면은 이제 옆에 있으면 하는 수 없이 맞장구는 쳐줘야 되는데 사실 맞장구 치면 그거 같이 죄 지는 겁니다. 그럼 들어줘야 되는데 그 듣기도 참 곤욕스럽죠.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그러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의 나쁜 영이 자신에게도 들어와서 자기도 그 모습을 닮아서 어느 순간 자신도 딴 사람을 이렇게 흉보게 되고 그렇습니다. 음, 사람이란 게 희한한 것이 닮아가거든요. 자기 옆 사람을 닮아가요. 함께하는 사람을 닮아갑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부모의 나쁜 모습을 많이 닮죠. 좋은 모습도 닮지만 나쁜 모습도 함께 닮아갑니다. 그래서 음, 그 자식을 보면 그 부모를 알 수 있다라는 말이 있는 게 그래서 그렇습니다. 그게 친구들끼리도 마찬가지예요. 그 한 사람을 보면 이 사람의, 그러니까 이 사람의 친구를 보면 그 친구를 통해서 이 사람을 알 수 있다. 그 말이 있습니다. 그게 다 끼리끼리 어울리는 것도 있고 같이 하면서 닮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남의 칭찬을 잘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자신도 어느샌가 모르게 그 모습을 닮아서 입에 좋은 말을 하게 되고, 그런데 만나는 사람이 맨날 그저 부정적이고 우울한 얘기만 하고 이러면 그 영이 자신에게도 들어와서 똑같이 됩니다. 그러면 그 남을 자꾸 비난하는 사람이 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 사실 그 사람들은 상처받은 사람들입니다. 어떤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은 거예요. 그 상대방이 고의로 상처를 줬든 전혀 그 사람과는 상관없는 일인데 스스로 그 사람을 보며 상처를 받았든 어찌됐건 자신 안에 자신에 대한 상처가 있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그것을 인정하기 싫어서 역으로 남을 공격하는 거예요. 남을 공격함으로 인해서 내가 저 사람보다 나아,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나아, 높, 더 높아, 높은 위치에 있어. 이러한 것을 자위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험담하는 것입니다. 남한테 만약에 예를 들어서 A를, B가 A를 흉을 본다고 해봐요. 어, 야, A는 이렇고 저렇고 저래. 이 얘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이 B는 A에 대한 자격지심이 있는 거예요. 이 A에 대해서 이미 자존심이 상했다던가 뭔가가 이제 자기 스스로의 상처가 입혀진 사람인 거죠. 그래서 제삼자에게, C에게 A형을 자꾸 봄으로써 자기 스스로 나는 이런 A보다 더 나아 라는 것을 잠재적으로 그러한 마음이 겉으로 드러나는 게 남을 비난하고 모함하고 험담하는 겁니다. 이게 그 순간에는 그럴 수 있다고 쳐요. 이제 그 당장에는 어떠한 일 때문에. 근데 그게 하루, 이틀 계속적으로 지속이 된다면 이거 문제 있습니다. 이 사람은 마음적으로 치료를 받아야 돼요. 스스로 생각을 전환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은 이제 우울증까지 가고 남을 너무 미워하면 우울증까지 옵니다. 그러면 진짜로 정신과 치료까지 받아야 되는 거예요. 그거를 방치하면 사람이 이상해집니다. 점점. 그래서 실제적으로 부부싸움을 했을 때 예를 들어 이 아내가 남편에 대한 미움이 너무 극심하면 정신병까지 옵니다. 실제적으로 지금 부부들 정신질환 앓는 사람들이 상당합니다. 남편으로 인해서, 자기 아내로 인해서 정신과 가서 약 먹고 이런 사람들이 아마 있을지도 몰라요. 아, 마, 많을 거예요. 그게 자기 안에 그 미움으로 인해서 그렇거든요. 그러면 성경 말씀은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살인자니라 그러죠. 그 말씀을 받았으면 미움을 버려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죠. 이 쉽지 않은 사람들은 지옥에 갑니다.
쉽지 않은 사람들은 지옥에 가는 게 아니라 그것을 놓지 못하는 사람, 이 미움을 놓지 못하는 사람, 바로 이 미움, 시기, 질투, 욕심, 탐욕 이런 게 육적인 거예요. 여러분. 하나님께서 맛있는 음식 주셔서 먹, 먹고 그것을 감사히 여기고 또 아내와 남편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이거 하나님께서 다 축복이라 하셨습니다. 그게 육적인 것이 아니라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모함하고 흉보고 질타하고 탐욕스럽고 욕심 가득하고 이런 게 육적인 걸 하셨습니다. 그게 육적인 사람이라고 하셨어요. 예수님께서. 그런 자들은 결코 하늘왕국에 들어올 수 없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. 누구든지 라는 전제를 또 붙이셨어요. 누구든지. 음... 그럼 <clears throat> 자신의 입에서 이미 이제 그 어떠한 사람에 대해서 험담이 끊이지 않는다면 자기 스스로 자기 내면을 들여다봐야 됩니다. 그 치유법이 있습니다. 무엇인지 아시나요? 바로 하나님께서 가장 첫째 되는 계명이라 하신 사랑입니다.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죠. 하나님을 사랑하라. 믿음보다 더 큰 것이 사랑이라 하셨습니다. 사랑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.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러셨거든요. 그러면 자신도 사랑한다라는 거죠. 이게 대환난 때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라는 그 대목과는 다른 종류입니다. 대환난 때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진짜 다른 사람 사랑하지 않고 오직 자기만 돌보고 이기적인 거. 나, 나, 내가 최고. 나만 혼자 천국 가. 나만 혼자 잘 살아. 나만 혼자 잘 돼야 돼. 뭐 이런 거 있죠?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그거는 그런 뜻이고, 제가 지금 하나님께서 네 자신과 같이 네 이웃을 사랑하라에 그거에 해당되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그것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같은 마음. 종류가 좀 다릅니다. 나 자신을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천국에 가기 위해서 온갖 고난을 겪어서 이겨나가는 거죠. 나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. 우리가 나 자신 사랑하지 않으면 그냥 지옥 가버리죠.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되십니까? 그래서 그 치유법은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겁니다. 우리의 몸이 뭐죠? 성전입니다. 하나님께서 들어와 계신 성전이에요. 성전, 성령님께서 들어와 계신 성전입니다. 거룩한 몸입니다. 이러한 내 몸을 사랑해야 합니다. 나 자신을 사랑해야 됩니다. 그러하면 자존감이 올라갑니다. 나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올라가요. 남과 비교해서 나를 깎아내리지 않아요. 나 자신은 나 자체로 존재합니다. 이 세상에 구원 못 받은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죠? 그런데 본인은 하나님께 사랑을 입어 구원받았다고 해보세요. 얼마나 값집니까? 얼마나 귀한 사람입니까? 이 세상 변, 뭐 변호사, 판사, 대통령 천국 갑니까? 하나님께 택함 받았어요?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지옥에 갑니다. 하나님께 택함 받지 못해요. 그런데 나는, 나는 하나님이 친히 택하셨습니다. 친히 택하셔서 내 몸을 성전 삼으셨습니다. 게다가 우린 하나님의 아들과 딸입니다. 자녀예요. 얼마나 귀합니까? 얼마나 귀해요. 그런데 이런 귀한 나를 누구와 비교합니까? 나 자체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깎아내리고 남하고 비교해서 좌절감 느끼고 자존감 떨어져서 남을 비하하고 모함하고 흉봅니까? 얼마나 그것이 어리석은 짓입니까? 나 자신을 사랑하세요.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한 민족입니다. 당신은 하나님께서 택한 자녀입니다. 어떤 누구와도 비교가 될 수가 없어요. 자신을 사랑해서 입에 좋은 말, 긍정적인 말, 하나님의 말씀, 복음이 가득 채워지게 하십시오. 그것이 또 밖으로 나가게 하십시오. 주위 사람들에게 빛이 되십시오.
막 어둠의 영을 뿌리지 마십시오. 악한 영을 뿌리지 마십시오. 다 죄가 되어서 지옥으로 걷게 되는 것입니다. 사탄에게 속지 마시고 성령님을 입어 전신갑주를 입고 힘차게 주님과 함께 나아가십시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